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시상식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사십일 분. 제가 열한 시까지 머리를 하러 갈 거라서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 방을 한번 소개해볼까 하는데, 짜잔, 이게 제 자랑이에요. 팬분들이 선물로 주신 것들 어때요? 예쁘죠? 짱은 밑에 층까지. 저는 아침에 항상 노래를 듣는데 오늘 선곡은 이 노래로 가겠습니다. 폴킴의 있잖아. 자 여러분, 정장은 미용실 가서 다 하고 나서 마지막에 입는 걸로 하고 오늘 출근 룩입니다. 이따 차에서 봐요. 자 여러분, 머리하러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텐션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. 양해 부탁드릴게요. 오늘도 이우석 드라이버를 만난 것을 축하드리고 환영합니다. 안전운전 하겠습니다. 저번처럼 분량이 안 나오면 어떡하지? 오늘 너무 노잼인데? 말수가 없어진 거 보니까 긴장하나 봐. 아, 이우석답지 않은데? 안되겠다. 여러분 텐션 좀 올릴게요. 여러분도 함께 흥이 나도록. 아, one, two, three, four. 아, one, two, three, four. 빠빠빠빠. 헤어 메이크업을 받으러 왔는데 제가 유튜버가 아니라서 굉장히 좀 부끄러워서 지금 모습은 이렇고요. 끝나고 변신됐을 때의 모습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 여러분, 메이크업은 끝났고 지금 이제 헤어 메이크업을 하러 갈 겁니다. 지금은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호텔로 가는 중이고요. 이따 시상식에서 만나요. 오! 모비스티비!
안녕하세요.
케이비엘보다 반가워. <laughs>
오늘 되게 꾸미고 오셨네요.
그럼요.
시상식인데 이런 거 좀 빨리빨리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일어나는 것도 몇 시간 일찍 일어나고 시간 약속에서는 거의 늦은 적이 없는 것 같아요.
야, 뽀샤시하게 있는데. 야, 어제 마스크 쓰는데 뭐로 메이크업?
아니, 간 김에 하라길래.
아니, 우리 신인상. 내가 신인상 몇 년 전에 받았나? 내가 칠 년 전, 팔 년 전에 받았나? 야, 살벌하네. 울산에서 보자.
모르겠어요. 그냥 올라가서 되는 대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단장님하고 사무직 직원, 사무직 직원들하고 감독님, 코치님, 형들, 구구주 애들 생각나죠.
네.
되게 많은데요? 엠브이피도 받고 싶고 베스트 파이브도 받고 싶고 목표는 크게 잡아야 되니까 더 열심히 하다 보면 또 이 자리에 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네.
자, 이번 시상은 올 시즌 최고의 활약을 펼친 신인에게 주어지는 신인 선수상입니다.
올 시즌을 빛낸 최고의 루키를 발표하겠습니다. 울산 현대모비스 피버스 이우석 선수입니다.
이우석 선수 축하드립니다. 이우석 선수는 케이비엘 역대 최초로 이 년차 선수로서 신인 선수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안았는데요. 올 시즌 쉰두 경기 출전해 평균 득점 십이 점, 사 점 이 리바운드, 삼 점 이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의 활력소 역할을 톡톡히 했습니다.
네, 여러 가지 레이스가 있었습니다만 특히나 이 신인상 수상 관련해서도 많은 추측과 또 의견들이 분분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.
맞아요.
자, 이 년차 최초 신인왕에 등극한 이우석 선수, 손색없는 활약을 올 시즌 내내 또 잘 펼쳐왔습니다.
중고 신인으로서 신인상을 받을 수 있게 정말 많이 도와주신 구단 단장님과 사무직 직원들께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어, 그리고 유재학 감독님과 모든 코치님들, 또 저희 팀 모든 형들과 구구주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정말 고맙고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어, 그리고 모비스에서 양동근 코치님 이후로 신인상을 받게 되었는데 양동근 코치님의 그 길을 제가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트로피가 주인을 잘 만났네요. 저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?
여기 이름을 한참 전부터 새겨놨다고 그러던데.
아, 뿌듯하네요.
혹시 다른 선수분들 받는 거 보면서 이 중에서 가장 다음에 받아야겠다.
엠브이피죠.
엠브이피.
너, 너 축하한다. 신인상 축하해. 모비스에서 받- 신인상 받기 어려운데 대단한 대단한 일 한 거야. 다 실패했잖아. 지훈이 형, 나.
만약 오늘 투표를 한다. 그럼 저 진짜 이우석 뽑을 수 있어요. 저는 찍을 거예요.
어, 최창환 기자님 사랑합니다. 최창환 기자님의 헌신과 노력 덕분에 제가 또 이렇게 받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또 최창환 기자님뿐만이 아니라 모든 기자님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
축하드려요.
감사합니다.
뭔가 뿌듯하네요, 뭔가.
동기부여가 돼서 더 열심히 했었던 것 같습니다.
제가 거의 업어 키웠죠, 뭐. 뭐 요새 근데 막 계속 막 뭐 하이미 기사 나오고 했을 때 조금은 좀 긴장됐을 것 같은데.
아, 뭐지? 막 이러면서 이렇게 밀어준다고? 그래도 뭐 아니야, 난 그래도 형이 있으니까 나를 믿자, 그냥 이런 느낌으로 그냥 기다렸던 것 같아요.
상금은
상금은 좋은 데 써야죠.
오백, 오백이죠. 네. 의도치 않게 천만 원 근데 낚아가지고. 상금이 천만 원이라는데?
어, 천만 진짜요?
네. 이 년차 신인 선수, 그러니까 신인상은 처음이라서 역사의 이름을 남기게
네. 뿌듯하네요. 네.
다음 시즌은 베스트 파이브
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목표는 크게 잡는 겁니다. 제가 이, 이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것도 팬분들이 많이 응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서 항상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었었고요. 아직 플레이오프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정규 리그 때보다도 더 많은 응원 해주시면 저희가 또 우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매년 시상식 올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. 잘 나오게 찍어주세요.